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다운스윙 할 때인데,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쓰여야 되는 힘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체중이 옮겨지는 거죠. 그럼 이게 어떤 힘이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직선으로 움직이는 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성 프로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발이 일찍 떨어지시는 분들, 아니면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서 몸이 일찍 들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동작을 고칠 수 있는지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 동작이 정말 안 좋은 동작인지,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평소에 골프에 관해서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주제로 선정해서 영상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발이 일찍 들리는 게 문제인지 알아보려고 하는데, 당연히 우리가 다운스윙하고 팔로스루하고 피니시까지 가게 되면은 지금처럼 오른쪽 발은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일찍 떨어지냐 혹은 이게 언제 떨어져야 되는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명확하게 오른쪽 발이 언제 떨어져야 아니면 늦게 떨어져야 좋은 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오른쪽 발이 너무 일찍 떨어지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릎도 앞으로 나가면서 제 골반이 어떻게 되죠? 원래 내 골반 각도는 하향을 하고 있는데 오른쪽 발이 일찍 떨어지면서 제 골반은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몸의 각도가 무너지게 되고 흔히 알고 있는 배치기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건데요. 그런 배치기 동작이 나오면서 여러 가지 다른 미스들도 함께 나오기가 쉽겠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오른쪽 발이 너무 일찍 떨어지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상체 각도가 일어나지면서 배치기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치기 동작이 나오게 되면은 정면에서 봤을 땐 몸이 일어나면서 제 손목과 팔은 너무 일찍 풀리면서 scooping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럼 오른쪽 발이 이렇게 일찍 떨어지면 안 좋다는 건 알게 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현상이 왜 나오는 건지부터 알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쓰는 힘의 순서가 잘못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스윙을 하면서 몸이 힘을 쓰는 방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른쪽이나 왼쪽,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 움직이는 힘이 있고, 흔히 우리는 이걸 체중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양옆으로 회전하는 힘, 그리고 세 번째는 밑에서 위로 뛰는 힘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다운스윙 할 때인데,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쓰여야 되는 힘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체중이 옮겨지는 거죠. 그럼 이게 어떤 힘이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직선으로 움직이는 힘입니다. 이렇게 해줘야 오른쪽에 있던 체중이 왼쪽으로 체중이 실리면서 내 중심축이 왼쪽으로 옮겨지고 그 다음에 뛰는 힘을 쓰면서 회전을 동시에 해주는 건데, 이 순서가 잘못됐을 때 오른쪽 발이 너무 일찍 떨어지는 현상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어떤 식으로 잘못된 거냐면 다운스윙 할 때 왼쪽으로 먼저 옮겨줘야 되는 체중이 옮겨지지 않고 아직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는데 뛰는 힘부터 먼저 쓰면서 오른발에 있던 체중을 밀어내면서 오른발이 일찍 떨어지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왼쪽으로는 체중 이동도 되지 않고 거기다가 축이 옮겨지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회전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뛰는 힘을 먼저 썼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체중 이동도 안 되고 회전도 할 수 없으면서 그로 인해서 배치기 동작이 나오고 몸이 일어나지고 체중도 오른쪽에 남아있다 보니까 scooping 현상이 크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정상적인 다운스윙 순서는 백스윙 올라갔으면 왼쪽으로 체중 이동 먼저, 그 다음에 중심축이 왼쪽으로 옮겨졌으니까 뛰는 힘과 함께 회전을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석적인 임팩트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잘못된 순서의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앞서 말씀드린 건 하나도 하지 않고 뛰는 힘부터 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스윙 top이 올라갔을 땐 오른발의 체중이 많이 실려 있었기 때문에 내 오른발은 위로 뛰게 되면서 발이 땅에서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이 일찍 떨어지니까 내가 스윙하는 동안에 오른발을 계속 땅에 붙인 상태로 스윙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봤자 근본적인 문제는 다운스윙 하면서 체중이 왼쪽으로 옮겨지지 않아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동작의 변화가 없거나 아니면 오른발은 계속 땅에 붙어 있지만 내 체중만 계속 오른쪽에 남아있는 상태로 공 치는 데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잘못된 힘의 순서로 인해서 오른쪽 발이 일찍 떨어지는 현상이 나온다는 건 알았는데, 이걸 아주 쉽게 얘기하면 다운스윙의 순서가 달라지는 이유는 우리가 공을 세게 치기 위해서 급해졌기 때문에 다운스윙의 순서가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죠. 바로 리듬을 지켜가면서 부드러운 스윙으로 공을 쳐줘야 되는 건데, 연습 스윙할 땐 이게 잘 나오지만 막상 공을 칠 땐 잘 안 나온 경우가 많죠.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너무 세게 치려고 멀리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세게 치려고 급해지는 경우, 두 번째는 세게 칠 생각은 딱히 없지만 이 공을 어떻게든 정확히 맞춰야 된다는 생각에 손을 사용해서 공을 어떻게든 맞추려고 하는 동작, 이 두 가지 때문에 급하게 나오는 리듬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빈스윙 하는 것처럼 부드러운 리듬과 템포로 그대로 스윙해주면 사실 힘을 쓰는 순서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데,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템포가 빨라지고 급한 리듬이 생기면서 오늘 말씀드린 문제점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스윙을 하면서 이 리듬이 급해지는 문제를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충분한 회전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충분한 회전이라는 건 막연하게 내가 세게 많이 돌린다는 생각보다는 이 회전을 하기 위해서 넉넉한 시간을 두고 내가 여유롭게 회전한다, 이 생각을 가지고 하면은 좀 더 쉬워집니다. 아마추어 분들에게 회전을 넉넉히 해야 된다, 회전을 좀 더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열심히 많이 회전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빠르고 강하게 백스윙이던 다운스윙이던 회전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하면 실제 공 칠 때는 회전이 더뎌지고 급해지면서 실제로는 회전의 양이 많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회전량을 늘려주기 위해서 시간을 두고 내가 회전을 하기 위해서 몸이 움직여야 되는 실질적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돌린다라는 생각보단 백스윙 할 때 좀 더 여유롭게 내 가슴이 오른쪽을 돌아봐 준다는 생각으로 백스윙 해주시면 회전이 한결 쉬워지는데요. 이렇게 회전의 양을 늘리면서 내가 백스윙 top까지 올라가는 템포가 느긋해지면 자연스럽게 다운스윙 내려올 때의 템포도 느긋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급해지지 않으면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은 내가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자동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걸 직접 느끼기 위해서 상당히 빠른 템포로 스윙도 해보고, 그리고 조금 인위적이어도 상관없으니까 되게 느긋한 템포로 스윙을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빠른 템포로 스윙도 해보고 느린 템포로 스윙을 해봤을 때, 빠른 템포로 스윙할 때 오른쪽 왼쪽 체중의 이동이 잘 느껴지지 않을 거고, 여유로운 템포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의도하지 않더라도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체중 이동하는 게 확실히 느껴질 겁니다. 그러면서 백스윙 할 때 덤으로 회전도 아주 넉넉하게 될 건데요. 회전을 너무 크게 하려고 한다기보다는 느긋한 템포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조금 인위적이어도 되니까 느긋한 템포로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